1990년 북한의 함경도에 살고 있는 박명식이라는 남자가 있었다. 그는 몇 년째 간경화를 앓고 있었는데 병원에도 가보고 귀한 약을 먹어도 낫지 않았다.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던 중 친한 지인이 용한 점쟁이를 소개시켜 주었고 박명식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점쟁이를 찾아갔다. 제가 몇 년째 간경화를 심하게 앓고 있습니다. 할 수 있는 짓은 다 해봤는데 낫질 않아요. 제발 살려주세요.
살 수는 있겠는데
정말입니까?
다른 사람의 생간을 먹어야 해. 젊은 사람의 간일수록 좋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는 며칠을 깊은 고민에 빠졌다. 그리고 결심했다. 그래, 간경화로 죽으나 간을 빼먹고 잡혀서 죽으나 마찬가지야. 북한에서는 때가 되면 학생들을 농장에 의무적으로 3주간 강제 노동을 시켰다. 박명식은 학생들이 고된 농사일로 숙소에 들어가자마자 모두 깊은 잠에 빠져들었을 때를 노렸다. 미안하다. 내가 살려면 어쩔 수 없어. 박명식의 살인은 계속해서 이어졌다. 살인사건이 연달아 발생하게 되자 신포시 경찰서에서는 이 사건을 조사하지만 특별한 단서가 발견되지 않았다. 살인은 계속해서 일어났고 박명식은 6개월 동안 12명을 살인하고 배를 갈라 간을 빼먹는 끔찍한 일을 저지르게 되었다. 그렇게 13번째 범행이 시작되었다.
왜 그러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박명식은 체포 이후 인민재판소에 넘겨져 재판을 받고 범행을 순순히 인정하게 된다. 결국 재판부는 사형을 선고했고 바로 공개총살형을 집행한다. 그리고 박명식에게 사람의 간을 먹으라고 했던 점쟁이도 혐의가 인정되어 15년의 노동교화형이 선고되어 복역 후 다른 지방으로 추방되었다.